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은 팔월 이십이일이거든요. 어, 설통로로 왔습니다. 여기다 내가 설통을 놔놨었는데 누가 번질나게 이렇게 올라다니는 흔적이 있잖아요. 훔쳐갔어요. 그래서 다시 벌통을 가져왔습니다. 임산물을 훔쳐가면 범죄가 엄청 크거든요. 그 산에 있는 걸 훔쳐가면. 여러분들 혹시 보신 분들 남 설통 훔쳐가면 안 됩니다. 자기가 놓으면 되지. 그걸 왜 훔쳐가요? 힘들게 놔놨는데. 다 이 벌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훔쳐갔겠지. 그냥 사람이 훔쳐갔겠어요? 없죠. 가져가 버렸어요. 작년 가을에 놔놨었는데. 에휴, 설통만 가져가 버렸어요. 에휴, 이게 벌들 그 흔적이 보이네. 그래서 그 옆에 있는 다른 벌통을 놓고 다른 벌통을 놓으려고. 자, 이렇게 이렇게 앞수구리 바위에, 바위에다 놔야 돼요. 앞으로 숙인 바위, 앞수구리 바위 팁이에요. 설통 놓을 자리 팁, 앞수구리 바위. 자기가 개발해서 놓은, 옛날에 놨던 자리에 나이 들었, 나이 들은 분들이 돌아가셔서 없어진 설통 자리 많아요. 거기다 놓으면 되지. 왜 남이 힘들게 놔놓은 설통 거리 들어왔는데 훔쳐가 버리면 안 되죠. 길이 번질나게 났어요. 수도 없이 다녀가지고. 잡으면 바로 절도범 되는 거예요. 절도범. 장난이 아니라 장난으로 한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여러분들 놓으면 돼요. 남이 놓은 걸 훔쳐갈 필요가 뭐가 있어요. 설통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훔쳐갔겠지. 모르는 사람들 훔쳐가지도 않아요. 벌이 무서워가지고. 다 여러분들 같이 벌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훔쳐가는 거예요.
훔쳐갑시 맙시다. 아이고. 바로 앞에 마을인데 마을 사람들 보고 있을 텐데 언제 훔쳐갔지? 아휴. 차차차. 방향이 맞나? 이 바위하고 방향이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 좀 이렇게 해볼까? 맞은 것 같아. 그리고 이 바위에다가 끼워 놓으면 잘 안 넘어져요. 이렇게 돌을 하나 끼워 놓으면 아이고, 어이씨, 안정이 안 된다, 이상하게. 다시 해볼 거야. 이걸 이쪽으로 올려야 되겠다. 아, 이 삼성 휴대폰 이거 십 분도 녹화가 안 돼. 뭐 이따 웃기 다 했어. 꼴값을 떨어요. 네이버 동영상 오 분밖에 안 되듯이 녹화가 왜 십 분도 안 돼. 얘가 조, 설정이 잘못된 거야. 그 설정 없었는데, 카메라 설정 안 움직이죠? 나중에 와서 한 번 더 손봐야, 손봐야 돼요. 안에 번호로 이렇게 태워줘야 되거든요. 못 태워줬어요. 아, 이렇게 길을 내놨다니까요. 한두 번 다닌 게 아니에요. 계속 다니다가 벌이 이제 많이 들어오니까 훔쳐, 훔쳐간 거예요. 에휴. 그 정성이면 다른 데 놓으면 벌 금방 들어올 텐데 왜 나무 걸 그렇게 하고 싶을까? 그러면서 텔레비에 절도범 나오면 또 욕할 거 아니야? 자기 아닌 것 같이. 자기도 절도범이면서.
자기가 하면 절도가 아니고 남이 하면 절도인가 보지. 아, 됐습니다. 바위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놨죠. 그러면 어지간하면 이게 흔들리지가 않아요. 앞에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데 하나 더 번질나게 다녀고 도둑놈이, 도둑놈이 특별한 사람이 있겠어요? 다 설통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유튜브 보고 이런 사람들이겠죠. 일단 설치해 놓고 갑니다. 멀리서 볼까요? 여기다가 무슨 나무를 잘라다가 사람 못 다니게 좀 해놔야 돼. 진입을 못하게 힘들게 좀 해놔야 되겠네. <clears throat> 설통 설치했습니다. 아, 이제 시작했네. 아, 다 막, 막아놓고 왔습니다. 여기요. 그 도둑, 도둑놈이 또 직간에는 남이 하면 도둑이고 지는 양심적인 사회를 한 사람이 있죠. 저는 그래도 나무 벌 훔칠지, 훔치진 않을 것 같은데. 간이 작아서 그러나. 나무로 막아놨어요, 길을. 번질나게 이 길 다녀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가 벌 훔쳐가요. 이 나무를 치우면 동네 사람들이 볼 거예요. 누가 훔쳐가는지. 오늘 팔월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쯤 되는 것 같아요. 자연농부 둠살입니다. 오늘은 설통 설치한 거 보여드렸습니다.